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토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 월요일 세 번째 축구 승무패 26회차 최종 예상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프로토 승부식 그리고 또 야구 승일패 올려드렸고, 오늘 마지막으로 축구 승무패 자, 26회차 최종 예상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 오후 9시 50분 마감 경기, 그래서 오늘 초벌 예상 없이 바로 최종 예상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축구 승무패 26회차 최종 예상 해드릴 거고요. 직전 회차 4등 1000원 당첨했습니다. 자랑하는 건 아니고요. 어이가 없는 그런 회차, 너무 많은 1등이 나왔다. 그런 와중에 저는 또 투픽자를 틀려가지고 저는 변하지 않게 24조합으로 조합을 만들 테니까 나머지는 우리 회원님들 그리고 구독하시는 분들 또 시청하시는 분들이 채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회차는 특이하게 이제 세리에A가 8경기 들어왔고요. 라리가는 6경기입니다. EPL은 빠졌습니다. 거기에 최근 다루지 않았던 세리에A가 8경기 들어왔는데, 제가 계속해서 세리에A 같은 경우는 프로토 승부식에서 다뤘기 때문에 제 방송 시청하신 분들은 제가 무슨 말을 할 건지 잘 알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세리에A 또 라리가 6경기에서 축구 승무패 26회차 최종 예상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다득표를 자동으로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거의 승 쪽에 다 몰려 있었죠. 패 두 경기 나왔고 무승부 없는 경기가 됐었던 직전 경기. 이번 회차는 패하고 승 좀 나눠져 있고 무승부가 특이하게 한 개 끼어 있습니다. 그리고 70% 이상 되는 게 7경기 정도 되더라고요. 확인해 보니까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네, 7개 이렇게. 그리고 70% 이하에서 7개. 그래서 확실하게 인정되는 픽 한 7개, 그리고 애매한 거 7개 이렇게 이번 회차는 좀 갈려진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경기 바르셀로나 오사수나 경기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들어가기 전에 그래도 오늘 세 번이나 방송하는데 고생했다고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멤버십 관심 있는 분들은 멤버십에 한번 관심 가져주시고요. 자, 바르셀로나 오사수나. 자, 이제 바르셀로나는 이제 1위를 확정줘야 되는 경기, 거의 우승이 근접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사수나 직전 경기 소시에게 2대0으로 패하면서 네, 홈 경기에서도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도 바르셀로나가 앞서 있는 경기, 그래서 이번 경기는 바르셀로나가 승점 3점을 딸 수 있는 기회, 그래서 바르셀로나 홈승 그대로 가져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알메리아 엘체, 직전 회차 그래도 이변이라면 이변 엘체가 승리를 거뒀다는 점입니다. 라요에게 4대0 승리 대승을 거뒀습니다. 저는 뭐 이 경기도 약간의 이변을 봤는데 무승부까지는 봤는데 이렇게 4대0까지 승리할지는 몰랐고요. 그리고 알메리아 직전에 레알 마드리드 4대1로 원정에서 패했습니다. 뭐 잘 싸웠는데 그래도 레알 마드리드의 화력을 막지는 못하는 알메리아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알메리아 엘체, 엘체는 어차피 강등이 확정, 알메리아는 약간의 강등권 싸움을 해야 되는 입장. 그러다 보면은 알메리아 입장에서는 뭐 승점 3점이 반드시 필요한 경기라 보여지고요. 엘체가 직전 경기 오랜만에 승리했지만 뭐 엘체가 2연승을 거둘 거라고 생각하자면 좀 드물 겁니다. 그리고 엘체 원정 경기이기 때문에 더 엘체 입장에서는 2연승 거두기는 어렵다 그렇게 보여지고, 다만 저는 이 경기는 무승부 한 개 정도는 픽을 같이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알메리아 엘체 경기는 승부 한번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경기 AC밀란 대 크레모네 경기입니다. 자, AC밀란 같은 경우는 16승 9무 7패 5위, 크레모네 3승 11무 18패 19위입니다. 뭐 크레모네도 거의 강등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답이 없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원정 경기에서는 좀 괜찮은 크레모네입니다. 하지만 상대가 AC 밀란이라면 뭐 크레모네도 조금 힘이 겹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AC 밀란도 지금 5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3위부터 지금 7위까지 상당히 승점이 붙어 있습니다. 그만큼 타이트한 그런 챔스 그리고 유로파 싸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런 경기에서 승점을 따지 못한다면은 상당히 힘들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기 AC 밀란과의 경기에서는 반드시 승리하는 경기가 될 것 같고요. AC 밀란의 승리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 소시에다드 레알 마드리드 경기. 자, 레알 마드리드 직전 경기에서 승리했고, 소시에도 원정에서 오사순에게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두 팀 다 상승대 기운을 갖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 소시에다드 3경기에서 홈에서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고요. 6경기로 넓혀봐도 상당히 수비적으로 강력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소시에다가 조금 약한 수비력을 보여줄 경우가 있지만 홈에서만큼은 강한 수비력을 보여주는 팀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레알 마드리드 비록 강한 그런 공격력을 갖고 있지만 원정에서 조금 힘든 게임을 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그냥 편하게 보시라고 자, 올픽 한번 가지고 가겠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쪽에 원픽을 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승무패 다 나올 수 있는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올픽 한번 가지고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다섯 번째 경기 아탈란타 대 스페치아 경기. 아탈란타 최근에 흐름 나쁘진 않습니다. 최근 2연승 달리고 있고요. 에이스 로마 그리고 토리노 그래도 뭐 중상위권 팀들을 2연승을 얻었고, 지금 스페치아 같은 경우는 최근 6경기에서 승리 없는 경기를 하고 있고, 특히 원정에서도 뭐 무승부가 조금 많은 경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정 최근 3경기 보시면은 1대1의 경기가 좀 많고요. 또 0대0의 승부, 원정 최근에 2경기 보시면은 1대1 무승부, 그리고 나머지 세 번째 한 경기는 1대0 패배. 그래서 득점도 조금 작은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원정 경기 무승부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아탈란타가 홈 경기 그리고 강한 수비력을 바탕으로 하는 경기, 그리고 홈에서만큼은 득점을 할 수 있는 아탈란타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87.9%짜리 그래서 그대로 인정해보고 갈 수 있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아탈란타 스페치아 경기는 아탈란타 홈승 그대로 가져가겠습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 유벤투스 대 레체 경기입니다. 자, 유벤투스 18승 6무 8패 승점 60점 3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레체 7승 10무 15패 승점 31점 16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전적 3승 2무 유벤투스가 좀 앞서 있고요. 자, 유벤투스는 직전 경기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5월 1일 경기입니다. 자, 오늘 새벽 경기죠. 볼로냐와의 경기에서 1대1 무승부를 거뒀고, 레체 같은 경우는 자, 4월 29일 경기입니다. 우디네세에게 홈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면서 일단 흐름은 좋은 쪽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유벤투스 타이트한 일정 속에 그리고 또 주 공격수 블라호비치 선수의 그런 부상 소식이 조금 힘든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레체도 지금 강등권에서의 싸움이라 승점 1점도 아쉬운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유벤투스 홈 경기 86%짜리 단통으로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이 경기 무승부까지 한번 받치고 갈 수 있는 경기를 한번 가지고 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유벤투스 레체 경기는 승무 한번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살레르니 대 피오렌티나. 살레르니 7승 13무 12패 34점 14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피오렌티나 12승 9무 11패 45점 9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피오렌티나 같은 경우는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를 병행하면서도 좋은 성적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직전 경기에 또 삼프도리아를 5대0으로 홈에서 대승을 거뒀습니다. 체력적인 부담을 조금 덜어낸 상태다 보니까 경기력이 좀 제대로 나왔다 보여지고 있고요. 자, 원정 경기도 직전에 몬차에게 지기 전까지 원정에서 7연승을 달리고 있던 굉장히 좋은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도 1승 2패를 앞서 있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피오렌티나의 우세가 예상이 되지만 또 살레르니도 최근 홈 경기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 2승 2무를 기록하고 있고, 인테르 또 볼로냐 그래도 상위권 팀들과의 경기에서 승리, 무승부를 거뒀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 무승부까지도 한번 받치고 가야 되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살레르니 피오렌티나 경기는 무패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샴푸드리 토리노 경기. 자, 토리노 직전 경기에서 토리노 직전 경기 아탈란타에게 홈에서 패했습니다. 경기력 자체가 그렇게 썩 마음에 드는 경기력은 아니었다고 보여지고요. 삼프도리아 피오렌티나에게 5대0으로 패배를 하면서 강등권 싸움에서 굉장히 힘든 그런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17점의 승점, 거의 뭐 강등권에 제일 근접해 있다 그렇게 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토리노 같은 경우는 뭐 순위 자체가 강등권에도 멀어져 있고 또 유로파라든지 챔스에서도 좀 멀어 있는 승점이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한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정이라도 삼프도리아를 토리노가 조금은 수월하게 경기를 하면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토리노의 승리 제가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아홉 번째 발렌시아 9승 6무 17패 33점 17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비아레알 16승 5무 11패 53점 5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조금 타이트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발렌시아 같은 경우도 지금 33점, 순위상으로는 17위지만 강등권에서 점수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습니다. 엘치하고만 차이가 좀 나고 있지, 헤타페 그리고 에스파뇰과는 2점 차이, 위에 또 바야돌리드, 카디스하고도 2점 차이. 그래서 상당히 촘촘하게 15위부터 19위까지는 한 경기 차로 지금 촘촘하게 묶여있는 경기. 그래서 발렌시아 입장 승점 1점도 아쉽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자, 비아레알도 지금 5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그 위에 두 팀, 아래 두 팀 상당히 또 점수도 타이트하게 올려 있습니다. 원정 경기력도 나쁘진 않지만 직전 경기는 또 세비야에게 2대1로 패했던 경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도 두 팀 간 상대 전적이 2승 3패, 무가 없는 2승 3패를 기록하고 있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는 좀 더 그 동기부여 그리고 강인한 승리를 원하는 쪽은 발렌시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 경기 발렌시아의 승, 단통으로 무승부 없는 발렌시아의 승을 한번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10번째 경기 라치오 사수올로 경기. 라치오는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18승 7무 7패 61점. 사수올로는 12승 7무 13패 43점을 달리고 있고요. 나폴리와의 승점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뭐 라치오도 1위에 대한 마음을 접어야 될 것 같고요. 최근의 흐름, 인테르와 토리노에게 2연패를 당하면서 그나마 1위를 할 수 있었던 희망의 끈을 완전히 놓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뭐 라치오 입장에서도 이제는 부담 없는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사수올로 최근에 홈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2연승을 거두고 있고요. 원정에서는 지금 2연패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홈과 원정 경기력의 차이는 좀 있다 그렇게 보여주고, 또 상대 전적에서도 지금 3승 2패 라치오가 앞서 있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라치오 홈 경기 그리고 좀 부담을 덜어낸 상태라면은 어느 정도는 경기력이 좀 올라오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라치오의 홈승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11번째 AC 몬차 대 AS 로마 경기고요. 몬차 12승 8무 12패 44점 11을 기록하고 있고요. 로마 17승 6무 9패 4위 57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로마 직전 경기에서 밀란과 뭐 제가 볼 때는 제가 예상한 그대로 1대1 승부가 됐고 만족할 만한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뭐 홈에서 경기지만 밀란과 열세가 있었기 때문에 1대1 무승부면은 괜찮은 경기라고 보여지고요. 자, 몬차 같은 경우는 직전 경기 스페치아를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지금 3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뭐 상당히 페이스가 좋아지고 있고, 특히 인테르를 1대0으로 이기면서 분위기를 좀 탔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번 경기 저는 로마 뭐 최근에 지는 경기 이기는 경기를 확인하면서 경기를 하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도 로마 입장에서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경기를 운영할 것 같습니다. 몬차 홈에서 괜찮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고, 또 로마의 그런 원정 경기라면은 이기는 경기보다는 한 번 더 무승부 쪽에 가능성이 더 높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AC 몬차 대 AS 로마 경기는 무승부 한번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엘라스 대 인테르 경기고요. 엘라스 6승 9무 17패 18위 27점 달리고 있고요. 인테르 18승 3무 11패 57점 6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지금 5번 모두 다 지금 인테르가 이기는 경기를 하고 있고, 최근 인테르 FA컵 그리고 또 세리에A 챔스 모든 경기를 병행하면서 체력적인 좀 부담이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결과가 좋게 나오기 때문에 인테르 입장에서도 체력적인 부담을 정신적인 그런 기쁨으로 조금 극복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인테르 입장에서는 엘라스에게 좀 여유 있는 경기, 그리고 상대 전적 우위를 바탕으로 하는 경기가 있기 때문에 승리할 가능성이 좀 더 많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12번째 경기 말씀드렸고요. 다음은 13번째 경기 AT 마드리드 카디스 경기입니다. AT 마드리드 바르셀로나에게 1등으로 패한 경기 이후에 두 경기에서 골을 폭발시키면서 3대1, 5대2 승리를 거뒀습니다. 두 경기 합쳐서 8골을 기록하면서 골의 집중력을 높여놨고요. 카디스 직전 경기에서 발렌시아에게 홈에서 2대1로 승리하면서 3연패를 끊어냈습니다. 네, 카디스가 원정에서도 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최근 AT 마드리드의 기세가 워낙 좋고 90%가 넘어가는 득표율, 그래서 만약에 이 경기 90%짜리 깨진다면은 2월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그래도 저는 AT 마드리드 홈경기 단통으로 그대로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14번째 경기 헤타페 셀타 경기 되겠습니다. 헤타페 직전 경기에서 패하는 경기를 했고요. 셀타도 직전 경기에서 패하는 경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두 팀 다 패하는 경기를 하고 왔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경기가 될 것 같고요. 19위, 13위 대결, 헤타페가 좀 더 간절하겠죠. 승점 자체가. 그래서 이번 경기는 헤타페는 지지 않는 경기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상대 전적에서도 셀타가 조금 앞서 있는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헤타페 입장에서는 조심스럽지만 그래도 승점 1점이라도 챙기는 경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강등권에 16일부터 19일까지 승점 2점 차입니다. 한 경기 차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물론 헤타페가 이기는 경기를 한다면 승점 3점 확보하면서 34점으로 올라갈 수도 있지만 패하는 경기보다는 승점 1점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헤타페 셀타비 경기는 두 팀 연패를 당하지 않는 선에서 무승부 나쁘지 않은 결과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무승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14경기 말씀드렸고요. 자, 14경기 그대로 구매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24조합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바르셀로나 오사스나 승, 알메리아 엘체 승무, AC밀란 크레모네 승, 소시에다 레알 마드리드 승무패, 아탈란타 스페치아 승, 유벤투스 레체 승무, 살레르니 피오렌티 무패, 삼프도리 토리노 패, 발렌시아 비아레알 승, 라치오 사스올로 승, AC 몬차 에스로마 무승부, 엘라스 인테르 패, AT 마드리드 카디스 승, 헤타페 셀타 무승부, 이렇게 한번 이렇게 총 24조합으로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참조들 하시고요. 뺄 거 있으면 빼시고, 그리고 보탤 거 있으면 보태셔가지고 좋은 결과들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프로토 승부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